안녕하세요. 꿀빌TV입니다. 맨날 오랜만에 인사드린다는 말을 많이 하는 게 좀 죄송스럽기도 한데 올해는 현생에서 달성해야 되는 일들이 좀 많아서 10월까지는 아마도 띄엄띄엄 등장할 것 같아요. 다음 시즌에는 풀 컨디션으로 달릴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저는 늘 그렇듯이 새로 개편되는 내용이나 스킬, 아이템으로 시작하려고 살펴봤는데요. 제가 이번 시즌에 스타트할 빌드는 모든 ascendancy가 개편된 All New 치프틴과 신규 보조잼을 조합한 화염나무 점화 빌드입니다. 바로 전 시즌에 토템 폭발 빌드가 유행해서 많은 분들이 gem을 보자마자 많은 관심을 주고 있는데요. 분명히 토템 소환, 도발, 투사체 발사의 지연에 의해서 불편함이 있을 것이 분명하지만 1만 이상의 베이스 딜이 보장되는 강력한 스킬이기 때문에 딜 어센이 없다시피 하게 개편이 된 치프틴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먼저 화염나무 보조란 토템을 보조하는 스킬이고요. 토템이 피격됐을 때 발동하는 화염 주문 스킬이고, 가장 주목할 점은 토템의 최대 생명력에 기반한 베이스 피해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어떤 방식으로 복수의 화염을 발동시키는 게 좋을까요? 지금까지는 반격 반사류의 스킬들을 직접 맞아서 발동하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빌드를 짜는 사람은 거의 없었을 거예요. 웬만하면 이런 조건부 스킬들은 자해 데미지를 활용해서 수동적이지 않게 스킬들을 발동시켜 왔는데요. 안타깝게도 적에게 피격시라는 문구 때문에 자해로는 발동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토템을 최대한 빨리 피격시키기 위해서 도발 옵션이 필수적입니다. 3.22 리그에서는 mastery에서 토템 도발이 삭제되고 챔피언 어센이나 여러 방법으로 도발을 얻을 수도 있지만 최소한의 지연으로 딜을 넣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사이온으로 치프틴 어센을 찍었을 때 2초 도발 혹은 치프틴의 4초 도발을 이용해야 합니다. 딜만 따져보았을 때 다른 ascendancy 하나만 더 챙겨도 사이온이 좋은 부분이 많지만 저는 치프틴 어센으로 탱적인 부분을 쉽게 가져갈 생각으로 애초부터 빌드를 연구하고 있었기 때문에 치프틴을 선택했습니다. 직업을 정했으니 어떤 토템을 사용할지 살펴보겠습니다. 화염나무 보조가 토템의 생명력 기반으로 베이스 데미지가 정해지기 때문에 어떤 토템이 가장 생명력이 높은지 살펴봐야겠죠. 많은 토템이 있지만 두 가지로 좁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생명력 옵션도 안 붙은 바알 선대 대전사가 왜 생명력 1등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바알 선대 대전사가 가장 생명력이 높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바알 선대 대전사를 선택하기 애매한 점이 일반 선대 대전사 토템이 생명력이 많이 딸리거든요. 한 4등이나 5등 정도면 모르겠는데 토템 중에 한 10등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2등으로 바알 회복 토템이 있는데 이 경우에는 일반 회복 토템이 생명력이 좀 준수해요. 그래서 이 점을 고려해서 토템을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토템의 생명력을 증가시키기 위해선 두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로는 토템의 생명력 증가 옵션을 챙기는 방식이 있고요. 노드나 아이템 등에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스킬을 사용하던 비슷하게 챙기게 될 거예요.
이게 본론인데 두 번째로는 gem 레벨을 증가시키는 방법입니다. 공통적으로 바알 gem 레벨을 챙길 수도 있을 거고, 바알 회복 토템은 주문과 효과 범위 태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주문 빌드가 gem 레벨을 챙기듯이 토템 레벨을 올릴 수 있고요. 선대의 대전사 같은 경우에는 양손 지팡이로 장착된 gem 레벨을 챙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선대 대전사 토템으로 빌드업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맞는 가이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oxic 전용 활이 gem 레벨을 챙기듯이 선대 대전사 토템도 양손 근접 무기를 통해서 높은 gem 레벨을 챙길 수 있습니다. 근접 무기로 gem 레벨을 챙기는 경우에는 활 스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할 수 있는 빌드가 더 적기 때문에 매우 저렴하게 빌드업 할 수 있고요. PPT에 보이는 옵션에서 멀티 크래프팅으로 이제 보조gem 레벨까지 크래프팅하게 되면 강화 보조 3레벨 기준으로 7의 gem 레벨을 챙길 수 있습니다. 쉽게 날먹할 수 있는 피해 증가 옵션으로 영혼 획득 방지 도중 비바알 스킬로 주는 피해 증가 옵션이 있습니다. 영혼 획득 방지는 바알 스킬을 사용한 다음 일정 시간 동안 바알 스킬의 코스트인 영혼을 획득하지 못하는 상태인데요. 바알 선대 대전사의 영혼 획득 방지 시간은 9초이고 사용하면 영혼 획득 방지에 돌입하게 되는데 거의 이어서 비바알 스킬인 복수의 화염이 발동하기 때문에 증가딜을 쉽게 챙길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장갑과 장화에서 챙길 수 있습니다. 어떤 유니크템으로 스타트 단계를 넘길 수 있을까요? 먼저 조프의 심장입니다. 이번에 치프틴은 제로디 덮는 옵션을 잃어버려서 조프의 피에게 패배하였습니다. 제 POV를 보시면 신규 화염 노드 Settling Ash를 성유로 찍을 예정이지만 gem 레벨 목걸이에 성유를 바르기 이전까지는 조프의 피 목걸이의 업글하기 전 버전인 조프의 심장 목걸이를 저렴하게 이용합니다. 다음은 시즌 동안 단 한 번도 1카 이상으로 떡상하지 않으며 화염 피해, 방어도, 생명, 저항, 냉각 동결, 긴급 회피까지 가지고 있는 프림노르의 결의 투구를 사용합니다. 개편된 치프틴도 마찬가지로 원소 저항 최대치를 챙기기 쉽게 되었지만 물리 피해에는 취약합니다. 거기에 가학증 보조를 사용하는 페널티를 상쇄하기 위해서 화염의 망토를 필수적으로 사용합니다. 가학증 보조를 사용하기 위해서 많은 점화 빌드들이 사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보다는 비쌀 것으로 보입니다. 점화 빌드 딜뻥을 담당하는 인걸불 지피기 모조품과 매핑의 쾌적함을 담당하는 베렉의 유해 반지입니다. 개인적으로 가학증 보조까지 사용하면 지속시간이 매우 짧아지는데 저주로 점화를 갱신하기는 하지만 짧은 지속시간이 너무 불편하면 한쪽은 빼버릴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나머지 부위는 레어로 가되 재생과 저항이 동시에 챙겨지는 화염 저항 그리고 카오스 저항, 생명력을 챙겨주세요. 이제 어떤 방식으로 운영하며 탱킹을 어떻게 챙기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화염 저항을 무시하는 라마코를 찍고 인화성이나 원소약화 대신 응징을 사용하기 때문에 보스전에서는 점화를 걸고 나서 도발과 탱킹을 믿고 제자리에서 저주를 통해 점화를 갱신하고 격분수급이나 화염쇄도로 딜을 증폭하게 됩니다. 매핑에서는 토템의 도발과 점화 확산으로 인해서 이동 중에 피격하는 일은 별로 없을 것이기 때문에 가장 딜을 많이 받는 상태는 정지 상태입니다.
기본적으로 Ascendancy에서 발라코를 찍고 패시브 노드와 장화, 불의 순수함을 통해서 모든 원소 저항 최대치를 86까지 챙깁니다. 타살리오를 통해서 화염 저항만 챙기면 냉기 저항과 번개 저항을 같이 얻게 되고요. 높아진 비제한 화염 저항으로 화염 숙련에서 생명력 재생을 얻습니다. 이렇게 원소딜 감소와 재생을 챙긴 상태에서 물리 피해는 결의오라를 사용하고 화염의 망토로 물리 피해를 화염 피해로 40% 전환해서 받으며 정지 상태에서 피해를 받을 때 가장 적합한 방어 기제인 한기의 방어구를 통해서 물리 피해와 화염 피해를 감폭시킵니다. 아무래도 신규 젬이다 보니까 보스킬이나 매핑 영상을 준비하지는 못했고요. 액트 단계에서도 좀 예상만 가능한데 저는 사용 가능한 레벨에서 바로 사용해 볼 계획이고요. 특이사항이 있으면 커뮤니티로 바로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POB 남겨드릴 테니까 가이드와 함께 참고를 하시고요. 좋은 스타터 선택하셔서 즐거운 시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